의례적인 인사말은 앞선 동료 의원님들의 인사말로 대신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사천 출신 교육위원회 김현철 의원입니다. 오늘 본 의원은 삼천포항 수출입 부두 및 삼천포 화력발전소의 1, 2호기 화력발전 부두의 발전 중단에 따라 해당 부두를 활용하여 미 해군 함정의 접안 및 정비를 허용하는 방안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미국 군함의 건조 및 수리 사업은 우리나라의 반도체, 자동차, 철강 등과 같이 통상적인 관세 규제 대상 품목과는 달리 전 미국 행정부의 적극적인 협조 아래 추진된 바 있습니다. 그러나 문제는 미 해군 함정의 수리 및 정비 MRO 사업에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인 함정의 접안이 가능한 적절한 시설과 장소가 현저히 부족하다는 점입니다. 미 해군 함정 구축함은 총 10만 톤에 달하는 초대형 함정으로 이와 같은 함정이 항만에 접안하기 위해서는 수심 10m 이상의 해역이 반드시 확보되어야 합니다. 아울러 전략적 안정성을 고려할 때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 지정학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어야 한다는 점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. 이러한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지역으로는 진해 기지 사령부를 보유한 경상남도 창원시와 거제시 등이 대표적으로 꼽히나 최근 급증하는 수주 물량을 감안할 때 기존 시설만으로는 수요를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사천시는 이를 수용할 수 있는 지정학적 요건과 기반 시설을 갖춘 두 개의 주요 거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 첫 번째는 삼천포항 일대로 이 지역은 현재 오선 비스타호가 삼천포와 제주를 오가며 입출항하는 항만으로 대형 함정이 안전하게 접안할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수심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또한 삼천포 신항 인근의 진널 전망대 절벽과 방파제는 태풍 등 자연재해로부터 함정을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지형적 이점을 지니고 있습니다. 두 번째 후보지는 삼천포 화력발전소입니다. 해당 부두는 평소 석탄 운반을 위한 대형 상선이 드나드는 항만으로 삼천포 신항과 마찬가지로 깊은 수심이 확보되어 있으며 인근에는 방파제가 위치해 있어 태풍 등 악천 후에도 안전한 정박이 가능합니다. 아울러 최근 준비 중인 발전소 우회도로를 통해 외부에서 수급되는 조선 기자재를 교통 혼잡 없이 원활하게 두 개의 거점으로 운송하는 것이 가능하며 항만 운영의 효율성 또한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.
미국은 더 이상 자국 내에서 충분한 군함 건조 능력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음을 인식하고 공식 연설을 통해 동맹국의 협력이 절실하다는 점을 명확히 밝힌 바가 있습니다. 따라서 해답은 명확합니다. 바로 방위산업의 선두주자인 대한민국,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경상남도입니다. 경상남도가 그 미 해군 함정 정비 물량을 대규모로 유치하게 된다면 이는 우리나라 조선산업이 세계적으로 기술력과 신뢰도를 인정받는 계기가 될 뿐 아니라 국내 조선기술의 비약적인 도약을 이끌어낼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. 아울러 미 해군 함정의 입항은 현재 침체되어 있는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. 일반적으로 구축함 한 척에는 약 300명에서 400명에 이르는 승조원이 탑승하며 정비기간 동안 다양한 정비업체들이 참여하게 되고 이들이 지역에 일정 기간 체류하며 활동하게 됨에 따라 지역경제의 선순환 구조 형성에 실질적인 기여를 할 것으로 확신합니다. 미군의 군함 건조 및 정비 사업은 2054년까지 추진될 중장기 숙원과제입니다. 국제정세의 불확실성과 지정학적 리스크가 점점 고조되는 현 시점에서 방위산업의 전략적 중요성과 관련 인력 및 기반시설의 확보는 과거 그 어느 때보다도 중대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. 따라서 삼천포 지역은 이미 입증된 군함 정비 및 수용 역량을 바탕으로 경상남도 방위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. 이에 본 의원은 삼천포 신항 수출입 부두와 삼천포 화력발전소 1, 2호기 부두 일부를 전략적으로 개방하여 미 해군 함정이 안정적으로 입항하고 원활한 정비를 수행할 수 있도록 행정적, 정무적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을 간곡히 드립니다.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